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박상돈 천안시장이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법원은 박 시장의 관여 정도를 판단하기엔 증거가 부족하다고 봤습니다. 세종시가 이제야 집중호우 피해에 대한 응급 복구를 마쳤는데 이번에는 제6호 태풍 카눈이 한반도를 관통할 거란 소식에 초비상입니다. 언제 태풍의 영향권에 들 예정인지 짚어봅니다. 아산시의회가 철근 누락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아산 탕정지구 LH 행복주택을 방문해 입주민들의 불안감 해소를 위한 안전대책을 주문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박상돈 천안시장에 대해 1심 법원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쟁점이 됐던 증거물의 위법성은 문제가 없다고 판단했고 함께 기소된 공무원들에게도 유죄를 선고했지만 박 시장이 공모했다고 보긴 어렵다고 봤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선고를 받기 위해 법원에 들어서는 박상돈 천안시장. 박 시장은 지난해 지방선거 당시 공무원을 동원해 선거운동을 하고 선거 공보물에 게재한 실업률과 고용률 순위에 인구 기준을 누락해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재판을 받았습니다. 앞서 검찰은 박 시장이 선거 캠프 출신의 별정직 공무원 등과 공모한 것으로 보고 징역 1년 6개월을 구형했습니다. 또 공무원 3명에겐 징역 10월에서 징역 1년 6개월을, 선거 캠프에서 활동한 D씨에겐 벌금 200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하지만 1심 재판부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 제1형사부는 사실상 선거를 기획한 공무원 A씨에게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하는 등 공무원 2명과 캠프 관계자에겐 유죄를 선고했지만 박 시장에겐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쟁점이 됐던 압수수색 절차와 증거 수집의 위법성에 대해선 시민 관심사를 설명한 기가돈이 영상물 등 일부를 제외하고는 모두 증거 능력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선거 기획 등을 보고받거나 공모하지 않았다는 박 시장 측의 주장은 받아들였습니다. 재판부는 일부 보고를 받은 내용이 있고 홍보물의 방향성을 제기했을 것으로 보이는 합리적 의심이 들 뿐 관여 정도를 알 수 있는 자료는 기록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재판을 마치고 나온 박 시장은 천안 시민에게 심려를 끼쳐 송구스럽다며 무죄 판결을 계기로 시정에 더욱 박차를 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1심 판결을 통해서 이렇게 현명한 결정을 내려주신 재판부 모든 분들께 정말 경의를 표하고 이를 계기로 해서 우리 천안 시정에 앞으로 더 박차를 가하겠다는 각오를 밝힙니다.
이어 유죄 판결을 받은 공무원들에 대해선 항소심 등을 통해 소명할 건 소명할 것으로 생각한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검찰은 조만간 항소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지난달 집중호우로 인한 아픔이 다 가시지도 않았는데 이번에는 제6호 태풍 카눈이 한반도를 관통할 거란 소식입니다. 지난달 특히 피해가 컸던 세종 지역 사정은 어떤지, 또 우리 지역은 언제 태풍의 영향권에 들 예정인지 김우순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세종시 금남면 부용리의 한 야산. 지난달 집중호우 당시 산사태가 발생해 도로에 토사가 덮쳐 한때 통행이 중단됐지만 대형 흙포대를 이용해 임시조치를 마치고 지금은 통행이 재개됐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많은 비가 내리면 언제 다시 무너져도 이상할 것이 없어 보입니다. 지난달 다리가 끊기는 피해를 본 인근의 부용가교는 여전히 통행이 금지된 채 언제 재가설 공사가 시작될 수 있을지조차 장담할 수 없는 처지입니다. 신도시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지난달 15일 산사태가 발생한 한솔동 제1복컴 인근. 방수포를 이용해 산이 무너진 자리에 비가 스며들지 못하도록 임시조치를 해놨지만 지나는 시민들은 태풍이 북상 중이란 소식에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주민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통로인데 빨리 조치를 좀 어떻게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임시 조치 말고.
그렇죠.
지난달 집중호우 때 큰 피해를 본 복숭아 재배 농가는 태풍이 북상 중이란 소식에 망연자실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부터 세종시에서 재배량이 가장 많은 만생종 수확이 시작되는데 태풍이란 암초를 만난 겁니다. 세종시는 피해를 줄이기 위해 조기 수확을 유도하는 안내 문자를 각 농가에 보내기도 했습니다.
저희는 내일 모레지만 저 밑에 지방 있잖아요. 저 연동면 같은 데는 이미 수확이 들어갔어요. 또 문제는 여기 이렇게 한번 막 태풍에 흔들어 놓으면은 꼭지가 약해져갖고 지금 안 떨어져도 나중에라도 다 떨어져요. 근데 이제 만생종 복숭아가 굉장히 큰 타격을 입는 거예요. 복숭아 농가를 봤을 때는.
최근에야 집중호우 피해에 대한 임시조치를 마친 세종시는 공사장 등 강풍 취약 지역에 대한 점검을 진행 중이라며 태풍의 진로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상청 예보대로면 제6호 태풍 카눈은 오는 10일과 11일 사이 한반도를 관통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은 내일 9일 오후부터 바람이 차차 강해져 모레 충남 서해안에는 순간 풍속 초속 25에서 35m, 충남권 내륙은 초속 20에서 30m까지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고 많은 곳은 150mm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청 예보대로 이번 태풍은 느리게 이동하면서 많은 비와 강풍을 동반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안전사고에 대한 각별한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앞에서 전해드린 것처럼 제6호 태풍 카눈이 북상 중입니다. 이번 태풍은 당초 예상 이동 경로보다 방향을 서쪽으로 더 틀면서 서울에 바짝 붙어 한반도를 관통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좀 더 자세한 기상 예보를 구혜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제6호 태풍 카눈이 일본 가고시마 남쪽 약 200km 해상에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중심기압 970헥토파스칼, 중심에서는 순간 최대 풍속 초속 35m의 속도로 강한 세력을 유지한 채 이동 중입니다. 태풍 카눈의 예상 경로는 경남이었는데 진로를 살짝 서쪽으로 틀어 경남과 전남 사이 남해안으로 상륙하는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특히 수도권을 정확하게 관통할 것으로 예상돼 많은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태풍 카눈이 위치하는 길목 양쪽에 북태평양 고기압이 강한 세력을 유지하면서 한반도를 중심으로 태풍의 길목이 형성된 겁니다. 우리나라 기상청을 제외한 미국과 일본 기상청에서는 수도권이 태풍의 서쪽에 위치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피해 규모가 더욱 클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10일까지 동해안에 최고 600mm, 내륙에는 최고 300mm의 물폭탄이 쏟아질 전망입니다. 특히 인천 등 수도권 지역에는 시간당 최대 10에서 20mm, 많은 곳은 30mm의 강한 비가 짧은 시간에 집중될 것으로 보여 침수 피해 우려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또 최고 풍속이 초속 30에서 40m까지 불 것으로 예상돼 강풍 피해도 우려됩니다.
비에 대한 대비도 중요하지만 특히 육상과 해상 모두 바람에 대한 사전 대비가 필요합니다. 시설물 피해를 막고 2차적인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오늘부터 내일 낮까지 사전 대비가 필요합니다.
기상청은 태풍의 경로의 변동성은 있지만 사실상 전국이 영향권에 들겠다며 비바람의 피해가 없도록 철저한 대비를 당부했습니다. BTV 뉴스 구혜입니다.
폭우에 이은 폭염에 농가들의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채소 가격은 폭등했지만 폭염 속에 농가 수확량은 줄어 손에 쥔 게 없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태풍까지 온다고 하니 농가들은 또 피해를 입지 않을까 걱정이 큽니다. 경기도 이천의 한 시설재배 농가를 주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가을을 알린다는 입추, 날씨는 34도를 웃돕니다. 무름병이 많은 채소 농가는 그늘막과 통풍시설로 폭염과 사투를 벌입니다. 비닐하우스 안 옅은 연두빛의 상추. 농부는 채소 빛깔을 보고 폭염과의 싸움에서 지고 있다는 사실을 직감합니다. 채소의 빛이 옅으면 무게가 덜 나가고 수확량이 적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무게감이 너무 없다 보니까는 생산량이 너무 저조한 절반 이하로 떨어져 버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좀 오를 수밖에 없고 실질적인 금액, 농가주들이 챙기는 금액은 사계절 어느 부분보다.
연일 계속되는 폭염으로 채소 농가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채소 가격은 크게 올랐지만 사실상 수확량이 줄어 농가 소득도 줄었기 때문입니다.
보통 4kg씩 24상자를 수확했다면 올 여름은 폭염으로 3분의 1인 7에서 8상자 수확에 그쳤습니다. 인건비와 원자재 가격 등을 제외하고 나면 남는 것이 없는 셈입니다. 그런데 태풍 카눈이 한반도를 강타한다는 소식에 시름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2년 전 침수 피해를 입어 최근 상토 작업까지 마쳤지만 다가오는 태풍이 두렵기만 합니다.
은근히 지금 계속 걱정되고 있습니다. 태풍이 불면은 첫째는 하우스가 침수가 되거나 아니면 붕괴가 되거나 그런 일이 있을까 봐서 지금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농민 수확량에 따른 유통 손실 보조와 생산 장려금 지원이 절실한 상황. 일부 농협에서는 충분하지는 않지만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농가의 채산성이 너무 열악해서 농협에서는 정말로 작은 거지만 농민의 고통에 동참하고자 무이자 선도 자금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것도 좀 폭을 넓혀야 되겠다.
폭우에 이어 폭염, 이제는 태풍까지 이례적인 이상기후에 농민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주하영입니다.
아산시의회가 철근 누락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아산 탕정지구 LH 행복주택을 방문해 입주민들의 불안감 해소를 위한 안전대책을 주문했습니다. LH는 전수조사 결과에 따라 보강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다음 달 말까지 보강 조치를 완료하겠다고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국토부 철근 누락 LH 아파트 명단에 포함된 아산탕정 2-A 14블록 행복주택. 지하주차장이 슬래브 하중이 기둥으로 바로 전달되는 무량판 구조로 9개 기둥 조사 결과 2개에서 전단 철근 누락이 의심돼 전체 362개 기둥에 대한 전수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단 철근 누락 소식에 주민들의 불안도 커지고 있는 상황. 이에 아산시 의회에서도 직접 현장을 방문해 안전대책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전단 보강근이 제대로 돼 있나 안 돼 있나 확실하게 선명하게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그 가끔 있는 경우가 한 개라도 되면 또 입주자분들에 대해 신뢰의 문제니까 그 부분은 다시 2차, 3차 안전점검하면서.
또한 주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한 대책 마련과 소통 체계를 구축하고 신뢰할 수 있는 보강 대책을 LH에 주문했습니다.
소통 루트는 분명히 LH에서 갖고 계셔야 되고 많은 곳에 전화를 하기 불편함을 갖고 있는 입주민들을 중심으로 가까이에서 상주하면서 그 일을 해결할 수 있게끔 모든 상황이 끝날 때까지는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에 대해 LH 관계자는 현재 유관검사에서 크랙 등 위해 징조가 없고 콘크리트 강도도 설계 기준을 만족하고 있다며 주거 공간은 무량판이 아닌 벽식 구조로 지어진 만큼 안전에 큰 위험은 없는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지하주차장 기둥에서 일부 철근 누락이 의심되고 있는 만큼 9일까지 전수조사를 마치고 보강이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 오는 9월 말까지 보강을 완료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보강이 완료된 이후에도 재차 검증을 위해서 외부 전문기관에다가 보강에 대한 적정성과 구조 안전성을 재확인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한편 해당 아파트에 대한 전수조사 결과는 이달 25일 안에 나올 예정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지난 4일부터 사흘 동안 열렸던 조치원 복숭아 축제장에 6만여 명의 방문객이 다녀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각종 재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를 도우려는 시민들의 호응이 더해지면서 준비했던 복숭아 4,400상자가 조기 판매되는 성과를 거뒀다고 세종시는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최민호 시장은 복숭아 축제의 성장 가능성을 확인한 계기가 됐다며 앞으로 전국적인 축제로 지속 발전시켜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오는 11일과 12일 이틀 동안 싱싱장터 도담점에서는 복숭아 판촉전이 추가로 열릴 예정입니다. 파죽지세로 늘던 세종시 인구 증가세가 주춤합니다. 최근 들어서는 오히려 줄어들고 있을 정도인데요. 금방이라도 달성 가능해 보였던 인구 40만 돌파는 당분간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4일 기준 세종시 인구수는 외국인을 포함해 39만 1,532명, 시 출범 당시 11만 5천여 명에서 28만 명 가까이 급증했지만 증가세는 확연히 꺾였습니다. 올해 2월 39만 명을 돌파한 세종시 인구는 6월까지 조금씩 증가세를 유지했지만 약 한 달 사이 오히려 80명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주민등록상 전입과 전출의 차이를 의미하는 순이동률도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지난 6월 국내 인구 이동 현황을 보면 세종시는 3,819명이 전입, 3,860명이 전출해 41명의 마이너스 순이동을 기록했습니다. 세종시의 인구 순이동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한 건 지난 2020년 6월 이후 3년 만입니다.
수년간 전국에서 가장 높은 인구 증가율을 보였지만 이젠 인구 유출을 걱정해야 할 처지가 된 겁니다. 그리고 당분간 단기간 내 인구 급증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안에 준공 예정인 공동주택이 고운동에 한 개 단지가 있는데 세대수가 484세대에 그쳐 인구 증가 효과가 미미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내년은 돼야 조치원읍을 포함해 모두 6개 단지 3,000세대의 공동주택이 준공 예정으로 있어 인구 40만 돌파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천안시가 다음 달까지 여름철 위기가구 발굴을 위한 집중기간을 운영합니다. 주거 취약 가구와 장애인, 50세 이상 1인 가구 가운데 단전 등의 위기정보가 있는 가구가 주요 대상입니다. 시는 발굴된 위기가구의 공적 급여 외에도 복지재단이나 결연기업 후원 등을 통해 맞춤형 지원에 나설 예정입니다. 천안시는 오는 11월 10일까지 주민등록지와 실거주지의 일치 여부를 조사하는 주민등록 사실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조사는 당초 오는 9월에 실시할 예정이었으나 출생 미등록 아동 파악을 위해 2개월 정도 앞당겨서 시행됩니다. 오는 20일까지 정부24 앱을 통해 비대면 디지털 조사가 진행되고 이후 미참여자나 중점 조사 세대는 이통장과 공무원이 방문해 확인하게 됩니다. 세종시가 특별 재난지역 지정에 따른 조치로 최근 내린 집중호우로 수해를 입은 주민들의 상수도 사용 요금을 감면합니다. 시 상하수도 사업소는 수해를 입은 주민들이 재해복구에 나서면서 물 사용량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이달부터 10월까지 3개월 동안 상수도 요금의 30%를 감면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수해를 입은 시민이 국가재난관리정보시스템에 수해 사실을 입력했다면 별도의 신청 없이 요금이 자동 감면되지만 감면 대상에서 제외된 경우 읍면사무소에서 피해 사실 확인서를 발급받아 상하수도 사업소에 감면을 신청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전통음악 판소리는 시대적 정서를 나타내는 전통예술로 삶의 희로애락을 음악과 어울려 해학적으로 표현하며 청중도 참여한다는 점에서 가치가 큰데요. 오늘 선한 이웃 좋은 사람에서는 지역에서 우리의 소리를 지켜나가기 위해 새로운 시도와 노력을 꾸준히 해나가고 있는 젊은 소리꾼 박준영 씨를 만나봅니다.
저에게 있어서 판소리는 지금 저의 원동력이자 제가 살아가는 길, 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악예술단 소리락 대표 박준영이라고 합니다. 저희 소리락은 전통음악을 기반으로 현대적인 음악의 요소도 가미하여서 보다 대중들에게 친숙하고 신명나게 다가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보통 전통 음악 하면은 대부분의 시선이 지루하다, 따분하다, 이거를 조금 더 탈바꿈하기 위해서 전통의 음악의 소재를 그대로 가지고 가고 그 위에 일렉 기타, 드럼, 건반, 베이스 기타 등의 현대적인 요소를 같이 넣어서 함께 연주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생소하기도 하고 호기심도 많으셨는데요. 막상 하고 나다 보니 사람들이 보다 쉽고 또 친밀하게 국악을 접할 수 있구나라는 시선을 점점 보여주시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국한되지 않고 조금 더 현대적으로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추구해가기 위해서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가장 대표하는 한국의 소리이긴 하지만 변형을 하더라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소리를 지켜나가야 된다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학교에서 가야금 병창을 동아리 활동으로 시작을 하였는데요. 가야금 병창 소리 이것을 함께 하다 보니까 지역에서 무대를 설 기회도 많았고 보다 흥겹고 새로운 요소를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서 국악 문화를 점점 개발하고 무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저도 이렇게 길게 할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이 소리의 매력이 빠져들 수밖에 없더라고요. 내가 표현해서 만들어가는 과정과 소리를 무대 위에서 펼쳤을 때 그 쾌감이라든지 행복감이 크게 다가왔었습니다. 멋진 공연을 펼치고 내려왔을 때 그것을 밑에서 봐주시고 다시 저희를 찾아주셔서 즐거웠습니다. 다시 소리를 들려주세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저희에게 전달해 주시는 희망의 메시지이긴 하지만 그것이 저희한테 가장 큰 피드백이 되곤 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곳을 찾아서 소리의 신명, 흥겨움을 전달해야겠다라는 메시지를 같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점점 더 노력해야 되는 피드백 중에 하나입니다. 코로나의 시기도 있었고 있었던 공연이 모두 취소되기도 했고 공연자들한테도 인원 제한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팀원이 함께 갈 수 없는 그런 상황도 많았었고, 아, 이 문화예술이 점점 더 어렵고 힘든 길이구나. 모두가 힘들 때니까 조금씩 버텨보자. 그리고 그냥 버티는 것이 아니라 이때 우리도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해보자. 더욱더 그 공연의 무대가 소중함을 느꼈었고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무대를 놓을 수가 없어서 끝까지 버티고 기다리다 보니 작년 하반기부터는 점점점 무대가 풀리기도 했고 서는 횟수도 많아졌고 이럴 때 아, 우리가 끝까지 버틴 것이 옳은 선택이었구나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유혹도 많았죠. <laughs> 물론 서울이나 수도권으로 올라가서 활동을 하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이기는 하지만 내가 자란 곳에서 무대를 점점 더 만들어가는 게 재밌었고 그곳에서의 꿈을 펼치는 것보다 내가 알고 있는 곳에서 문화예술 활동을 더욱더 활발하게 하고 있는 것이 더욱 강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뜻에서 아산에서 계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즐기면서 소리를 하지 않으면 듣는 사람도 전달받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함께 즐길 줄 아는 그런 소리꾼이 되고 싶습니다. 저희가 부르는 노래 가사 중에도 이런 가사가 있거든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모든 근심 걱정을 다 내려놓고 신명나게 신나게 즐겨보세요 라는 노랫말이 있는데요. 이 가사처럼 저희와 함께하는 순간만큼은 즐거움의 미소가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길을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러 활동을 하면서 이 소리가 없었다면 지금의 저의 박준영은 없었기 때문에 이 소리가 제가 살아가는 가장 큰 길이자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달력상 계절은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입추지만 날씨는 아직 한여름 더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게다가 태풍 소식까지 더해져 기상예보는 야속하기만 한데요. 전국이 태풍의 영향권에 드는 만큼 시설물 피해는 물론 인명피해 없도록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